아, 형님, 제가 요 차량을 이제 썸네일 만들 때 두 가지를 좀 많이 써요.
음, 주세요. 음,
첫 번째가 그랜저 말고 요거 사라.
음, 음,
두 번째가 BMW 끝판왕 패밀리 세단. 뭐 세단이라 하기 좀 애매하긴 한데 아무튼 근데 오늘은 후석 모니터까지 있어서 어 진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음, 음. 어. 주말에 봤더니 또 육 지티가 꽤 계약이 나오더라고. 또 영상을 따로 안 찍어도 또 제가 타고 있는 걸 또 아셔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너무나 만족스럽게 잘 타고 있는 모델입니다.
네.
그래서 육 지티를 매물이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좀 괜찮은 매물이 나올 때마다 한번 추천을 드려볼 예정이고요. 이게 뒤에 후석 모니터를 또 추가 작업 해놨고, 오늘은 육이공 디에다가 M 스포츠팩에 이십 년식 키로수 너무 좋습니다. 보증 챙겨드리면서 육 지티 오늘 진행해 볼게요. 계시죠? 자, 오늘의 추천 모델은 BMW 육 지티 준비했고요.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을 정도 정말 매력적인 차량인 것 같습니다. 타보면 타볼수록 저는 정말 승차감에 일단 만족을 하고 있어요. 옵션이나 이런 거 뭐 이런 거 다 떠나서 원래 대부분 조금 타다 보면 익숙해지잖아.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탈 때마다 조금 더 계속 어, 느껴져. 와, 승차감 되게 좋다.
음.
차 잘 나간다. 이런 느낌을 계속 계속 주는 것 같습니다. 자, 프로필 보여드리면 십구 년 십일월 등록이 이십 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칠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완전 무사고 모델입니다. 차량은 육이공 디 M 스포츠 팩 등급을 가지고 있고요. 뒷좌석에 후석 모니터 추가 작업을 해놨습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은 사천구십만 원. 사천구십만 원에 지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음,
그러시면 형이 말씀해 주셨던 시트 포지션 그거에 대한 장점 말고 그냥 그거 이외에 느끼셨던 또 다른 장점 있을까요?
음, 음. 연비인 것 같아. 연비도 굉장히 좀 예민한 부분이잖아. 근데 이제 형은 이제 육삼공이거든.
네.
근데 이제 육이공 같은 경우는 연비가 더 잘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형이.
음.
그래서 오만 원 정도 주유를 하면은 어, 언제 다시 주유소를 가지 까먹을 정도로 연비가 되게 잘 나오더라고. 그리고 주행하는 거는 이 차가 되게 잘 나가. 역시 이건 비엠더블유만의, 예, 비엠더블유만의 이런 본질을 좋아하는 이런 주행 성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더할 나위 없을 것 같고, 늘 말씀드렸지만 뭐 하차감은 조금 아쉽긴 해. 아, 뭐 차량 자체가 엄청 이렇게 스포티, 아니 뭐라, 뭐라고 표현해야지? 화려하진 않잖아. 근데 화려하지 않음 속에서 내가 봤을 땐 정말 만족도 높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자, 한번 진행해 볼게요. 예, M팩, M스포츠팩 등급이고, 컬러는 어, 이게 제가 타고 있는 컬러인 것 같아요. 이게 다크 그레이 컬러거든?
네.
어, 진한색, 예, 그리고 실내는 또한 브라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단과 에스유브이 그 중간 등급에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장거리 운행에 정말 편안한 승차감을 구현해주는 대표적인 모델이고, 저는 이게 왜 가격이 뭐 구천만 원, 일억대까지 가냐 좀 의심했단 말이지, 처음에 보고.
네.
근데 충분히 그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오이공 디랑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에 파선까지도 올라가져 있고요. 음, 실내 옵션도 정말 좋은 모델이죠. 잠시 후에 좀 설명드리고, 어, 뒤에는 후석 모니터까지 올라가져 있어가지고 어, 조금 더 호감도 일 상승, 열선까지도 있고 뒷좌석 정말 넓습니다. 예, 전동이네. 오, 전동으로 올라가져 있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잔유량 너무 좋습니다. 자, 육이공 디 트렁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전동 트렁크고 이렇게 커버까지도 싹 예쁘게 찌어놓고, 생각보다 트렁크도 넓더라고.
음.
어, 그래서 트렁크 공간 활용하시기에도 너무 좋은 매물이라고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이제 육 지티로 좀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사실 근래 들어서 BMW 매물 정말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수입차가 뭐 답은 아니지만서도 정말 댓글들 보면 저는 현대차만 타고 있는데 썸타다 보면서 점점 수입차에 빠져들어간다 이런 얘기 보면서 한번 넘어와 보세요. 좋습니다. <laughs> 자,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윈도우 메모리 버튼 올라가져 있고요. 전동 시트, 오토 라이트 올라가져 있고요. 핸들 보여주시면 스마트 크루즈 반자율 기능도 올라와 있고 열선 핸들 기능까지 있습니다. 앞쪽에는 헤드업 기능까지도 기본 포함이 되어 있어요. 자, 위쪽에는 파선으로 올라가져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보여주시면은 큼지막하게 올라가져 있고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기능까지도 기본 포함이 되어 있고, 공조기 에어컨 버튼 양쪽에 열선 통풍까지도 올라가져 있어요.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 센서부터 뒤쪽에 스포일러까지도 버튼식으로 보시면 되고 주행 타입까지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키는 이제 이런 식으로 두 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전 사실 라방 이번에 했을 때 긴장 많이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욕 나오면 어떡하지?
첫 라이브였는데 사실은 전 개인적으로 좀 재밌었어요. 댓글들 되게 많이 좀 남겨주시고, 어, 물론 이제 무료남 끝나자마자 바로 다 나가주시긴, 아니 또 그렇게 많이 나가진 않았어.
백 명 나가셨어.
어, 백 명 나가주시고 이백 분, 삼백 분까지 갔다가 백 분 하고 이제 소통 한 삼, 한 십 분 한 것 같은데 거의 삼십팔 분인가 했더라고.
네. 맞아요. 삼십팔 분 했어요.
그지? 유튜브 하면서 또 라이브까지도 하고 아주 재밌는 시간이었고.
그러면 다음, 다음에는 이벤트 하면 라방 들어와 주신 분들 한해서 뽑을까요? 이게 너무 반발이 너무 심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제 저희가 당첨됐을 때 다 시청하시는 분들은 없었었잖아.
네.
그래서 뭐 라방 보는 사람한테 주세요 막 이제 재밌더라고. <laughs> 팔만 이벤트를 할지 좀 고민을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제 라이브 방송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우리가 이제 그 유튜버들 중에서 또 라이브 하는 채널들 꽤 있어.
네.
차량 소개, 그지?
네.
사실 이제 준수가 슈퍼챗 터질까봐 노래도 준비하고 했었었는데.
아, 그, 근데 그거는 슈퍼챗 막아놨어요, 일부러.
음. 아, 그래?
네.
그러니까 또 응원에 또 슈퍼챗 해주면 또 이제 노래가 나갈 수도 있었는데.
다음엔 춤으로 준비하겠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조만간 아마 우리 또 무료남는 당첨되신 분들, 예, 저희 또 단지 오셔가지고 수령해 가실 때 영상으로 또, 또 담기 했으니까 혹시라도 뭐 이렇게 뭐 가끔씩 댓글 달리더라고. 뭐, 뭐 왜 발표 안 하나요? 이미 라이브로 발표 다 했는데 <laughs> 주작 아닌가요? 그래서 뭐 주작이야. 주작은 <laughs> 주작 아닌데. 자, 오늘은 육 지티로 예, 준비를 해봤고요. 워낙 뭐 프로필 자체가 짱짱해가지고 걱정 없는 매물로 준비해봤습니다. 영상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추천 매물 육 지티 금액은 사천구십만 원입니다. 전액 할부 탁송거래 수원에 있고요. 그 밖에 추천 매물은 홈페이지나 장기렌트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